안녕하세요. 부동산 사기당했던 경입니다. 네, 일요일 또 뉴스를 보겠습니다. 지금 종부세가 계속 오른다 해도 다주택자가 안 팔고 버틴다 하는 내용을 보겠습니다. 지금 통계청 주택 소유 현황 분석에 의하면 5채 이상 집주인이 11만 명이나 되네요. 그 다음에 5년째 비슷한 수준이 유지되고 있다. 그리고 4만 명은 10채 넘게 보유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주택이 5채 이상 보유 다주택자는 지금 12년부터 15년, 18년, 21년 통계가 나와 있는데 18년에 가장 높았네요. 11만 7,179명 정도. 그리고 21년도 약간 줄긴 했지만 여전히 11만 명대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 문재인 정부가 종부세 인상, 대출 강화 등 다주택자를 겨냥한 고강도 규제를 단행했지만 주택을 5채 이상 보유한 다주택자가 최근 5년째 11만 명대를 기록하고 있다. 그래서 20일 통계청에 따르면 11월 기준으로 주택 5채 이상, 5채 이상을 소유한 다주택자는 11만 4천 명 정도 되네요. 그래서 5채 이상을 보유한 다주택자는 12년만 해도 8만 6천 명대 수준이었지만 10여 년 새 32% 증가했다. 전체 주택 소유자 가운데 전체 주택 소유자는 1,508만 명 정도 되네요. 5채 이상 다주택자가 차지하는 비중은 0.8%로 7년째 비슷한 수준을 유지하고 있다고 합니다. 또 지난해 문재인 정부가 다주택자에 대한 강도 높은 징벌적 과세 정책을 펼쳤음에도 다주택자들은 큰 영향을 받지 않은 것으로 풀이된다. 그래서 사실 이런 말들이 많았습니다. 세금 올리겠다 하니까 이제 월세나 전월세를 더 올리다든지 아니면 그걸 제한을 하더라도 따로 약간 이렇게 관리비처럼 해가지고 더 높게 이렇게 돈을 받으면서 오히려 세입자들한테 그게 전가된다는 말들이 있었죠. 자, 5채 이상 보유 다주택자는 문재인 정부 집권 직후인 17년에 11만 4,916명과 비교해서 지난해 0.8% 줄어드는 데 그쳤다. 다주택자는 2018년에 11만 7,179명으로 늘었고 19년에는 11만 8,062명으로 관련 통계가 작성된 2012년 최고치를 기록했다. 20년 이후 좀 감소 추세에 접어들었으나 여전히 11만 명대를 유지하고 있다. 자, 지난해 10채 이상 소유한 다주택자도 4만 1,904명으로 많았다고 합니다. 세부적으로는 11채에서 20채가 25,600명대, 21채에서 30채 갖고 있는 사람은 6,600명대, 31채 40채를 소유한 사람은 1,600명대, 41채에서 50채 소유한 사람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쭉쭉쭉 나와 있습니다. 자, 반면 요거 한번 보시죠. 주택이 한 채도 없는 무주택 가구는 전체 가구의 43.8%다. 전체 가구의 한 절반 정도 살짝 안 되게 무주택 가구다. 지난해 무주택 가구는 일반 가구 2,144만 8천 가구 중에 938만 6천 가구로 전년 대비 2.1% 늘었다. 무주택 가구가 조금 늘어났어요. 전임 정부의 보유세 강화 정책은 실수요자에게도 악영향을 미칠 것으로 관측된다. 이날 기재부 추계 결과 올해 종부세를 내야 하는 1가구 1주택자는 약 22만 명으로 전체 주택분 종부세 납부 예상자의 18.3%에 달할 전망이다. 이들이 물어야 할 종부세는 총 2,400억 원 정도 추산된다고 합니다.
또한 전체 주택 보유자의 약 8%가 올해 종부세 대상이 될 것으로 관측된다. 자, 지난 정부에서 단행된 공시가격과 세율 급등으로 인해서 투기 목적이 없는 실수요자까지 과세 대상에 오르는 것이다. 결국에 종부세가 국민의 세제 부담만 늘리고 부동산 가격 안정에는 효과적이지 않았다, 그런 뜻이라고 해요. 네, 근데 물론 세금을 내는 것은 당연히 세금 납세의 의무가 있기 때문에 정당하게 낼 건 내야 되고, 하지만 그만큼 종부세와 공시가격이 급등했기 때문에 조금 이제 실수요자, 투기 목적이 아닌 실수요자들도 많이 내게 됐다, 뭐 그런 내용이에요. 또 종부세를 무는 1가구 1주택자는 문재인 정부 집권 초인 17년만 해도 3만 6천 명에 그쳤지만 5년 새 한 6배 정도 급증했어요. 1가구 1주택가 부담한 종부세액은 같은 기간 151억 원에서 2,400원으로 16배 뛰어오를 전망이다. 종부세를 내는 개인 비중은 2017년에 2.4%에 불과했지만 매년 납부 대상이 크게 늘어서 올해는 전체 가운데 약 8%로 역대 최고치를 기록할 전망이라고 하네요. 네, 어쨌든 그렇게 해서 세금 내는 이 대상자들과 금액이 많이 늘어났고, 그리고 다주택자들의 변화는 크게 없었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네요. 네, 오늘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고요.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뵐게요. 여러분, 안녕!